신맵이 나오면서
말도 안 된다고! <laughs>
신맵이 나오면서 이 신맵이 다른 맵들에 비해서 굉장히 이제 긍정적이면서 어, 네,
아, 또 길을 잘못 들은 것 같아요.
말도 안 된다고!
떡상을 했어요.
<laughs>
아, 망했다.
한 가지 더 있자면은 우리 푸른벚꽃상이 그렇게 배신당했던 우리 레전더리한 이제 그 맵 칼레이도스코프 송도 맵이 이제 약간의 이제 변화점이 많이 준답니다.
네.
많이 바뀐대요.
그게 좀,
네, 지형지물이 생기고, 네, 그런 거 나온대요. 맵
아, 씨발라게 나게 생겨 발렌시아가를.
그걸로 떡상이 가능할까요?
야, 씨발레 나게 생겨 발렌시아가를 신으면 달라지냐.
아하하.
당신 나를 내미 글러뱅어 멋이 생긴감 거의 방어 나를 공격해도 자 방어.
일단은 뭐 시즌 1이 네, 시작했으니까 일단 시즌 1 시작했고 이제 신캐에다가 총기, 그 다음에 이제 헬기 종류 추가되고 맵 추가된 다음에 이제 맵 약간의 이제 약간 뭐지?
좀 조용히 좀 해볼래? <laughs>
맵 수정 이것도 같이 해서 이제 모션도 바뀌고 하니까 생각보다 떡상을 많이 하긴 했어요.
야, 너 오니까 가? 야, 너 좀 그, 아니야, 아니야, 오오오오.
뭐가 아니야? 그럼 맞는데?
아, 방세.
당신이 아니려면 무조건 맞는 건데. 인생, 그 인생 진리, 어? 오케이? 그 인생 진리. 마르세유 턴 레벨이네 저거? 저 군인 맞아? 군인인데 왜 이렇게 축구 잘해 저거? 마르세유 턴 레벨이야? 마르세유 턴. 그 바로 메시가 하는 겁니다.
또 자냐?
메시가.
너?
안 자고 있잖아.
와, 철권도 할인 중이다.
아니, 게임 얘기야. 역시 안 자는구나.
오, 철권도 할인 중.
과 아니야, 진짜 자잖아? 이걸 자버리네?
당신 망게임만 하니까 어? 시청자들이 안 모이는 거야.
I love
어허, 모넌이 망게임이라니. 조심하는 게 좋아.
뭐라 망게.
<laughs> 어허, 모넌 유저가 얼마나 많은데.
갔다.
여러분 푸른벚꽃이 저 내쫓았어요.
내 쫓은 거 맞잖아. <laughs>
이런.
태풍담 한번 해보시죠.
여러분 광고하겠습니다. 웹소설은 노벨.
어, 미친놈아! 뭔,
왜?
이렇게.
야, 여기 방송 중에 이 자식!
재밌는 거 많아.
너 그냥.
아니 재밌는 거 많아. 왜 그래 거기.
아니, 광고를 좀 왜 해, 거기서. 너 마이크 압수야, 어허.
노벨.
압수당했다.
갑자기 여기서 왜 그딴 말을 하는 건데?
푸른벚꽃상. <clears throat> 푸른벚꽃상.
네.
그래서 만약에 시간이 되신다면은 이제 뭐지? <clears throat> 그 뭐야? 배틀필드 2044에다 이제 그 맵에 그 맵 수정을 한댔거든요. 그 칼레이도스코프에.
잠만요, 어허. <laughs> 노벨피아 광고. 야, 어허, 하지마. 네.
이제 노땡땡에서는 이제 광고를 해줄지는 모릅니다.
어허.
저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뭘 생각해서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그 변경됐을 때 이제 좀 더 전장 같은 분위기를 만들어서 이제 제가 한번 약간 살짝 봤거든요. 오! 푸른벚꽃상이 좋아할지도 몰라요.
한복? <laughs>
한번 맡아 한번 봐봐요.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생각해보겠어. 어차피 다시 설치도 해야 되고 하려면 <laughs> 나중에.
하나 더 있자면은 <clears throat> 이번에 제가 말했던 신맵 있잖아요.
백룡양이다.
신맵이 잘 나왔어요. 좀 많이 잘 나왔어요.
네. 예.
어,
자, 그럼 이제 대화를 한번 읽어보겠어. 푸른벚꽃, 대규모 백룡야행이 카무라 마을을 향해 접근해 오고 있다. 요새 주변은 마을 주민들로 구성된 수호단을 방어할 거다 개골. 어느 정도 거기서 막아내겠지만 개골. 다 막아내지 못한 몬스터는 요새 안에서 공격할 수밖에. 돌파당했다간 마을 안까지 침입할 거야. 그래서 말이지, 요새 내부에서 몬스터를 공격할 일을 네가 맡기고 싶다. 자네 HR가 아직 하이지만은 잠재된 무예의 재능은 나와 후겐 둘 다 천부적일 거라고 확신한다 개굴. 겁먹을 거 없다 개굴. 내가 후겐과 하몬과 함께 백룡양에 도전할 것도 신출하기 때였다 개굴. 나도 할 수 있었으니 자네가 못할 것도 없지 개굴. 그 솜씨를 마음껏 뽐내라 개굴. 이 방어전의 진지는 내가 맡는다. 하지만 요새 내부의 요격은 푸른벚꽃 네가 맡기마. <laughs> 기다려봐라. 에이, 백룡야행 긴급 퀘스트로 미노토에게서 받을 수 있다 개굴. 그럼 열심히 하자 개굴.
음, 음, 음,
자, 됐지?
와, 풀렸다.
아!
아유.
와!
어디 보세.
아!
왜 그래?
Special quest for you.
아! 백룡야행이란 몬스터 무리로부터 카무라 마을을 방어하는 퀘스트입니다. 사냥 설비를 이용해 몬스터를 격퇴하고 요새 방어하는 것이 주 목적입니다.
몬스터 볼? 백룡아행이랑 몬스터볼로부터 태초마을을 방어한 퀘스트입니다.
모든 무리가 종료될 때까지 요새를 방어하거나 마지막 건물을 토벌하면 메인 타겟이 달성됩니다.
백룡야행이란 지구와 몬스터볼로부터 태초마을을 방어하는 퀘스트입니다.
<laughs> 아니, 다가오는 백룡야행. 얘네 6마리를 상대해야 돼?
발리스타 격퇴, 마을소장 격퇴, 대포로 격퇴.
군대 간 황희찬 근황.
찌는 놈 대 나는 놈.
May the spirits protect you.
자, 식사기.
아, 그림이나 그려볼까? 그림이나 그려볼까? 자, 그림이나 그려보겠습니다. 제 캐릭터를 한번.
어허.
자, 이렇게 머리 너무 둥근데 머리를 좀 거칠한 느낌으로 그려줘야 됩니다. 이제 가운데 이렇게 해주고 머리를 거칠거칠하게 좀 이렇게 해줘야 돼. 그리고 이쪽 색깔을 검은색으로 칠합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가볍게 그리면 이렇게 생김.
자, 좋습니다. 자, 첫 번째 백령여행 한번 해보죠. 근데 나중에 단 게임에서도 백기 야행 그걸 주제로 나오는 게임이면 참 있으면 참 좋겠는데.
뭐 혹시 주술회전입니까? 주술회전 보고 오셨어?
뭔 소리야?
백귀야행. 백귀야행 그 주술회전 극장판 이름임.
야, 그건 300년 전부터 있었던 거야, 백기 야행은 원래.
어? 주술회전이 300년부터 있었어?
아니, 백기야행이라는 백,
어? 300년 전부터 있었다고? 읽다! 오코츠 유타! 당신은 과거에서 온 사람이었어.
야, 백기야행은 옛날부터 있었던 이야기야, 백기야행 같은 경우에는.
읽다.
아, 수레절이 대체 뭔데?
뭐 벗기 야행성이요? 벗기 야행?
백귀야행!
벗기 야행.
아, 미친놈인가봐, 진짜로. <laughs> 너 죽고 싶- 아주.
<laughs> 아, 축구 뛰고 싶다. 축구하고 싶다.
설치.
푸른벚꽃 축구 개 못하죠. 관심도 없고 겁나 못한다. 푸른벚꽃 축구는. 그렇다. 그는 축구를 할 줄 모른다. 그렇다. 그는 축구를 할 줄 모른다. 그래, 그가 바로 축구를 할 줄 모른다.
어머, 저기 뭔가가 오고 있어.
저기 뭔가가 오고 있어. 정말 크고 무언가가. 바로 토마스지. 토마스와 친구들 기차가 당신을 향해요 부딪히고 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이 기차 사고 나서 사망하게 된다. 사이로.
저거 공격 당하는 거 맞아? 엄마.
나도 마크에서 그분 마냥 그거 지어볼까? 엑스토피아 지어볼까?
왜? 왜 도망가? 엄마야, 엄마야, 엄마 오고 있어요. 가버리는데? 뭔지 모르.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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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푸른화장 싫어.
어허.
푸른화장 싫어. 싫다고 푸른화장이. 어? 뭘 드는 거야? 푸른화장 싫어.
아, 들려요?
푸른화장 싫어라고 말해보세요. 푸른화장 싫어.
어허.
푸른색의 화장이 싫다고 대체 뭘 들은 거야? 어?
어,
당신 듣는 것도 이거랑 똑같은 거야. 아저씨 땡발 냄새.
뭐야. 아, 이거 너무, 너무 좀 그런데, 지금?
뭐 피파할 생각 없음? 피파하면 시청자 좀 늘어날 것 같은데. 그리고 플랫폼도 아프리카로 옮겨서.
뭔 소리야?
<laughs>
아, 진짜 이거는,
플랫폼 아프리카로 옮기는 것도.
어, 어허.
아프리카에서 하면 돈 더 많이 벌 수.
야, 게다가 쟨, 왜 이렇게, 어어어어어.
빰빰빰빰 빰빰빰빰.
뭔가 막, 근데 반격해보아 저거 무슨. 아니, 너무, 아! 난장판이요, 이거!
Don't let me down. This is gonna hurt. This should do. Gotta protect the village. Don't let me down. Do not let it pass!
아, <laughs> 이게 뭐야! 모르겠다. 내가 하고 있는 게 지금 맞을까, 이게 지금? 와, 아직 끝난 것도 아니야?
This should do.
와, 아니.
Gotta protect the village.
음.
This should do. Don't let me down.
Stand your ground! This place is safe with me!
어휴, 야, 너 도깨부깨 뭐야, 저거! 아니, 저, 림.
당신이 더럽게 못하는 거야.
아우, 와, 망해버렸고요, 여러분들. <laughs> 아. 아야야, 쟤 먼저, 아니야, 여기 아니, 저놈의 푸케푸케 같으냐고. 아니.
Gotta protect the village.
아우, 이게 뭔 짓거리노? 뭐가 오르고 있어요. 정말 뭐가 오르는지 1도 모르겠네. 동물 어디 있어? 저기 있어?
Don't let me down.
이리 온, 이리 온.
Watch and learn.
어이, 푸른벚꽃 비파를 해라.
That'll do.
아, 뭔가 또 왔어요. 망해. 정신없다, 그죠?
Can't go on like this.
망했구만. 해독제라도 먹어야 되나?
With your life!
아, 잠만. 아! 아, 되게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요, 여러분들.
어지러우라는 거야?
Don't give up! Unbelievable! Time for a counterattack!
되게 어지럽소. <laughs> 아, 이게 맞나 싶다. 아니, 저기 있는 저놈들 저거 문제라니까.
Somebody stop them!
아니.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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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Take that! Nothing can stand in your way! Gotta protect the village. This should do.
아니, 쟤 이름 뭐야? 아, 저.
나 저 푸케푸케 진짜 극혐스럽네? 와.
당신은 극혐이란 말도 할 줄 알고 정말 신기하구만.
너도 극혐이야. <laughs>
난 극혐은 아니야. 아주 멋있지.
뭔 소리지, 저건 또? 아우, 저놈의 저. 잠깐만, 여기.
CCTV 촬영 중.
뭐가 나타났다고 해서,
CCTV
아니, 왜 여기 화룡님이, <laughs> 화룡께서 계시네? 허허허.
No! They're at the final gate!
아우! 아! 빨리, 빨리.
You'll never get through!
아, 제발, 화룡님, 제발 부탁이에요, 제발. 저 좀 살려주시옵소서. 아, 아니, 나.
하잖아.
You're a life.
아, 경련차도 못 사용해요, 이런 망할.
This is gonna hurt!
맞다, 많이 없적어. 좀 없적어, 야치 홀라.
아, 아니, 니놈은 또 왜 나오는데, 거기서?
나오고 싶어서 나왔다잖아.
근데 이 층은 왜? 아니, 제발요. <laughs> 나 머리 아파. 머리.
Wonderful work, my friend. Somebody do something!
아하.
아니,
전 가볼게요.
제발 살려줘.
전 가볼게요.
아니, 그리고 이거 대체 왜 이렇게.
바이바이.
This is as far as we go!
바이바이.
안 해! 안 해! 안 해. <laughs> 아, 저거 어떡해. 하, 인생. <laughs> 아, 이런. 아, 못하겠다. <laughs> 아, 인생. 아, 이걸 어떻게 하라고. 오사님 일본인 같이 하실래요? <laughs> 인생. 아, 덥다, 덥다. 아이고야. 딴 게임 할까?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이것 좀 아닌 것 같네. <laughs> 아니. 챙길 만한 거. 맛조군 없나? 덥다, 더워.
How may I help you? Mm-hmm.
어.
Take care. Come back anytime. Have a look at my wares. Coming right up. Happy hunting.
<laughs> 아, 백기야행 좀 그런. 아니, 백룡야행. 백기야행이 더 편해서 백기야행으로.
Special quest has come in for you.
아니, 진짜로.
These are the available quests. We have to stop this calamity.
백기야행은 좀 그러네. 아니, 아니.
See you later then.
갑자기 할 의욕이 뚝 떨어졌어. <laughs> 아, 갑자기 할 의욕이 뚝 떨어졌어. 아.
It's a good day for a hunt.
<laughs> 아니. 아.
Which quest would you like? I'll be here if you need me.
How may I help you? See you later.
뭐하지? <laughs> 저 백기야행은 좀 그렇다. 아, 저거는 그렇다. 뭐 할까요?
Oh, hi.
방송 1시간도 안 돼서 할 의욕을 잃었다. <laughs> 이게 맞나? 아, 오늘 방송 스타치 않으리. 아, 아, 이렇게라뇨. 아하. 뭐야, 훈련도 시킬 수 있던 거야? 때가 되었다? 뭐 할까?